뭐가 나올까?
<laughs> 자, 이제 사다리를 타볼까요?
궁금하다. 나도 궁금해.
오늘은 우리가 사다리 타기 먹방을 할 거야.
응. 응.
그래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형아 왜?
왜? 내 옷까지 입고 싶대 지금.
아, 안 돼. 옷 하나만 입는 거야. 거기 뭐 있어?
뭐야? 진짜 뭐?
여섯 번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만큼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 거야.
응.
가위바위보를 많이 이기면?
응? 그러면 많이 먹을 수 있어.
그렇지.
어, 어.
자, 그럼 해볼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주하 한 번. 우와. 주하 한 번. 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엄마하고 나.
어, 둘이 가, 둘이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엄마 한 번. 자, 안 내면 진 거. 어? 다 한 번. 그럼 우리 다 한 번씩이지 지금.
응.
가위바위보. 둘이 해.
가위바위보. 애기 수판.
가위바위보. 오, 다 두 번. 자, 마지막이다. 그러면 두 번, 두 번, 한 번이니까 이제 한 번 남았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오, 다 세 번. 엄마 하나밖에 못 먹네. 이제 번호를 선택해야 돼. 뒤에 보면은 일 번부터, 이거 자꾸 떨어지네. 가스 오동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잖아. 주하는 두 개, 다하는 세 개 번호를 선택하는 거야.
나는 일.
다하가 일 번 한다고?
응.
그럼 일 번은 다하. 이제 주하 몇 번 할래?
음, 이 번.
주하 이 번 할 거야?
응.
주하, 다하는?
나? 음, 난 육 번. 과연 뭐가 나올까 궁금하다.
또 주하는?
애기?
엄마 마지막 나오는 거 할게. 주하는?
애기는 삼 번.
삼 번. 다하는?
오 번.
다하는 오 번. 그럼 엄마네. 엄마가 사 번이네.
응. 뭐가 나올까? 궁금하다. 나도 궁금해.
자, 이제 사다리를 타볼까요?
어, 애기가 이길 거야.
이기고 지는 게 아니라 뭐가 나오냐지. 자, 일 번 다하부터 할게요.
네.
오, 다 삼각김밥.
우와.
자,
아마 이거 그러는 거구나.
뚜루루루루루루루뚜. 오, 이번 주아도 삼각김밥 하나씩 나왔네. 거기 주아 써놔.
우와! 근데 참치 볶음밥.
어.
근데 매운 거 같아.
어차피 삼각김밥 하나씩 나왔으니까 그러면 저걸 매운 거랑 안 매운 거랑 둘이 바꿔.
음.
자, 삼 번.
삼 번 주하야.
응.
어떤 게 나올까? 뚜루루루.
이번엔 애기가
다음에 엄마 거 주아가 해줘.
동아야, 엄마 건 애기야.
이번에 주아지.
어.
오, 명란 크림 파스타. 주아 이름 써놔. 자, 주아 해봐. 엄마 거 해줘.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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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아야.
여기로 가야지, 이렇게.
어.
이제 이렇게. 여기, 여기잖아, 여기. 이렇게. 이제 밑으로 계속 가다가 여기. 여기 이렇게 가다가 여기. 하나가 다야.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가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야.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밑으로 와서 이걸로 또 가서
오, 엄마 그거 먹고 싶었었는데, 샌드위치.
아이돌 인기.
아, 그 딸기잼하고 뭐 마요네즈 있는 건데 되게 맛있대, 그거.
엄마 써.
동아가 왜 많이 하지?
다음 거는 주아가 또 해.
동아, 애기야? 동아야?
이거 형아, 형아. 이제 남은 건 다 형아 거야.
응?
계란 당첨! 다하. 다 동그라미. 그럼 남은 거는 뭐야?
남은?
남은 건 우동이네. 어, 근데 어차피 오 번, 육 번 다 다 하니까 할 필요가 없네. 그래도 해보자. 혹시 잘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주아가 육 번 해봐.
잠깐만, 일단 여기다 다 쓰, 다만 쓰자.
응.
그냥 다.
육 번 주아가 한번 해봐.
자, 뭐가 나올까?
혹시 우리가 사다리 잘못 탔을 수도 있으니까.
맞아. 두근 여기. 와, 저기 다. 근데 만약에 이게 나와도 여기자. 여기. 이렇게 가서 그다음에 밑으로. 아, 밑으로잖아. 갔어.
맞았어요.
갔어. 먹고 싶었는데 나.
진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다 뽑은 거 같아?
어, 나는 다 뽑았어.
어, 우리 주아 동그라미까지 해주는 거야?
주아는 이거 먹고 싶었대.
아, 진짜?
응.
얘들아, 그럼 엄마가 이제 준비해줄게. 잠깐 기다려.
아니, 애기 이거 갖다 놔야 돼.
어, 그거 갖다 놓고 엄마는 이거 음식 준비해 놓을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샌드위치도 진짜 맛있겠지?
음.
이건 엄마가 나왔으니까 진짜 엄마가 다 먹는다.
음.
음.
야, 근데 어떻게 삼각김밥 하나씩 뽑고 면도 딱 하나씩 뽑았냐, 그치?
응.
응.
신기하다.
응.
응.
계란 두 명도 못 뽑았어. 아니, 홍화만 뽑았지.
음.
하나 먹을래?
응.
응.
뭐야, 그럼 샌드위치 다 먹겠다던 엄마는 뭐가 돼?
엄마도 줄게.
<laughs> 아니, 엄마가 욕심쟁이잖아.
왜 욕심쟁이야, 엄마가?
어, 다하는 동생한테 나눠주는데 엄마는 엄마가 다 먹는다 그랬잖아. 먹어봐. 주 한 입 더 줘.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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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어. 밥만 따로 먹어야 되나?
왜 빠졌어? 음.
그냥 밥만 따로 먹어야지.
젓가락으로 먹어. 엄마는 편의점에서 안 매운 거 같아가지고 그걸 골라왔는데 양념이 살짝 매콤하네. 근데 맛있긴 되게 맛있어. 파스타. 뭐야, 보여주는 거야?
응.
<laughs>
엄마 그리고 하나 먹어, 엄마.
아유, 고마워. 뭐야, 이렇게 나눠 먹으면 안 되는 건데 원래.
엄마. 응. 근데 씻고 자라.
그냥 한 입에 쏙 넣어야지.
좀 많이 쭉 씹어.
진짜.
네, 파스타 먹어.
모르겠다고.
뭘 몰라.
아무거나 모르겠다고.
<laughs> 저도 보여주네.
엄마, 조숙이 어떤 거 먹은 거야? 하나 실수로 조그맣게 잘랐어.
엄마 줄 거야? 고마워.
이번
혜화는 여기 끝에를 이렇게 젓가락으로 뚝 구멍을 뚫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쪼갰어.
네?
그래서 딱 반으로 됐어.
육성 들고. 야! 난 안 되잖아.
넌 안 되겠지.
다시 삼각김밥.
모르겠다.
어, 고추 한번 먹어볼까? 고추만? 엄청 매울 텐데.